많은 과학자들이 모여있는 커뮤니티인 레딧의 한 서브 레딧에서 한 중국인 과학자가 LK99 연성에 성공했다고 밝혔습니다. 해당 서브 레딧에서는 그 중국인 과학자가 남긴 댓글이 화제인데요. 해당 글의 내용은 이러합니다. 우리 연구진은 금일자로 LK99 연성했다. 논문이 사이언스에 소개되고 나서 딱 일주일이 되는 때이다. 우리는 이러한 연구 결과를 우리 정부 쪽으로 보내서 보호를 요청할 예정이다. 한국의 퀀텀 연구진들의 논문은 다소 틀린 부분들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전 세계 각지에서 많은 연구원들이 LK99 연성에 실패하는 것이다. 하지만 우리는 그 논문을 통해 거의 확실한 방법을 찾아냈다. 지금으로서 말할 수 있는 것은 많이 없지만 확실히 말할 수 있는 것은 한국이 발견한 건 초전도체가 맞다는 것이다. 하지만 이는 마이스너 효과가 정확하게 구현되기는 어렵다. 시료의 불순물들이 포함되기 때문이다. 이러한 시료를 완벽한 초전도체로 구현시키기 위해서는 우리의 기술이 필요하다. 우리는 우리의 독자적인 기술로 100%의 초전도체를 구현해냈다. 아직 마이스너 효과가 확실히 나타나진 않지만 전기 저항이 0인 것을 확인했다. 물론 한국의 LK99에 대한 특허가 있다는 것을 알고 있으나 우리는 우리의 독자적인 기술로 비슷하면서 더욱 초전도체에 가까운 물질을 만들어냈다. 우리는 이것을 CN99로 명명할 것이다. 라는 한 댓글이 달렸습니다. 해당 연구원은 익명이기 때문에 많은 네티즌들은 해당 댓글에 대해 의구심을 품었는데요. 저도 이 댓글을 단 사람이 과학자인지조차 의심이 됩니다. 아니면 그냥 어그로를 끄는 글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중국 각지에서 LK99 제작에 대한 관심은 뜨겁습니다. 중국은 정부 차원에서 연구를 진행 중이라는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실제로 중국 시베이 대학의 물리학과 교수가 아카이브에 발표한 논문에 따르면 LK99에 반자성이 있다면 초전도체가 맞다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들은 도핑했을 때 전자구조가 평탄대 초전도체나 상관양상 전자 포논 작용이란 가능성을 뒷받침하지만 초전도성이 없는 반자성체라면 우리 결과와 상당한 차이를 보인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LK99는 만들기 쉬운 것이라고 이야기하지만 사실 생각보다 만들기 쉽지 않은 물질이라고 이야기했는데요. 이미 우리들의 재현에서 발견된 현상만으로도 유례없이 초전도체에 가까워 보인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초전도체 재현 실험은 민주주의 선거 같은 게 아니기 때문에 선거가 맞냐 실패가 맞냐로 판단할 문제는 아니다. 피자 만들기에 100명이 실패해도 두세 명만 성공한다면 피자가 실존한다고 믿을 수 있는 것처럼 수율이나 성공률은 나중 문제고 초전도 사회로 나아가는 개구멍이든 쥐구멍이든 돌파구를 마련한 것이기 때문에 돌파구가 맞는지 방향만 확인한다면 인류의 자원을 총동원하면 쉽게 뚫릴 길이라고 생각한다는 글이 올라왔습니다. 그 증거가 이론적인 개선 방향이 벌써 나오고 있다는 것인데요. 이에 대해 한 미국인의 댓글은 이러했습니다. 나는 이번 LK99가 초전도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이번 논문에서는 확실히 어떤 냄새가 난다. 기술을 완벽하게 구현하기 전까지는 세상에 공개하지 말라는 한 교수의 유언이 있었다고 한다. 그 유언을 무시한 채로 세상에 급하게 공개한 논문에는 문제점 투성이다. 그들은 99년도부터 초전도체 연구를 하던 팀은 맞다. 하지만 그들은 이 기술을 완성하지 못한 것으로 보인다. 그들의 논문을 봤을 때 그들은 상온 초전도체가 존재할 수 있는 가능성을 찾아내자마자 거기에 깃발을 꽂기 위해 논문을 올린 것처럼 보인다. 누군가가 인류를 바꾸기보다 자기 이름을 드높이기에 급급했다는 것이다. 이번 한국의 발견은 무시할 수 없이 단연코 놀라운 발견임에는 확실하다. 하지만 논문의 빠른 결과는 정말이지 어리석은 짓이었다. 이제 기초과학이 뛰어난 많은 나라에서 그 기술을 자기의 것으로 만들 것이다. 중국이라는 나라는 멍청한 공산주의 국가이긴 하지만 절대로 기초과학이 낮은 나라가 아니다. 인구가 많기 때문에 과학자의 수가 많은 나라다. 그들은 한국의 몇백 배, 아니 몇천 배의 과학자와 비용을 투입시켜 어떻게든 LK99, 아니 차이나 99를 완성시킬 것이다. 이런 비극을 한국은 막을 수 없다. 하지만 한국에게는 가장 강력한 동맹이 있다. 그것은 바로 미국. 미국은 한국의 가장 강력한 동맹이며 우리는 전쟁을 함께한 가장 돈독한 사이다. 우리는 그들의 기술을 완벽하게 발전시킬 것이지만 그들의 이름을 드높임과 동시에 그들의 업적을 찬양해줄 것이다. 다른 멍청한 나라와는 다르다. 미국은 과학을 존중하는 국가이다. 한국의 상온 초전도체는 미국과 함께 가야 한다. 이런 기술이 절대 중국에 들어가서는 안 된다. 나는 차라리 북한에게 감사하다. 북한이라는 나라가 중국과 한국을 가로막고 있기 때문에 중국과 한국에는 거리가 있다. 만약 한국이 중국과 붙어있는 나라였다면 중국은 어떻게든 스파이를 보내서 기술을 탈취했을 것이다. 중국은 사회의 악과 같은 존재이다. 한국은 정말 미국과 함께 가야 한다. 라는 한 미국인의 댓글이 달렸습니다. 해당 댓글에는 좋아요가 1000개가 달릴 정도로 반응이 뜨거웠는데요. 그와 동시에 남미에서는 LK99 시료가 상온에서 마이스너 효과를 보였고 자석이 움직임에 따라오는 거동도 보인다고 밝혔는데요. 해당 과학자는 자신이 입수한 영상 증거까지 올리면서 이를 증명했습니다. 댓글들은 대부분 이 움직임은 마이스너 효과가 확실하다고 이야기했는데요. 영상을 자세히 보면 이는 완전한 상온 초전도체라고 말할 수 있을 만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댓글 중 하나는 자신이 영상 제작자라면서 해당 영상은 컴퓨터 그래픽으로 만들어진 허구라고 이야기했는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번 사건으로 인해서 고려대학교라는 이름이 해외에 많이 알려졌는데요. 이 이름은 영어로 코리아 대학교이기 때문에 해외에서는 한국 최고의 대학교라고 생각하는 네티즌들이 많아졌습니다.
실제로 한 미국인 유학생은 이런 댓글을 달았는데요. 한국에는 서울대학교라는 곳이 가장 좋은 학교로 알려져 있다. 하지만 외국인들이 보기에는 서울은 그저 수도의 이름이고 고려대학교는 코리아로 나라 이름이다. 그래서 외국인들의 눈에는 고려대학교가 훨씬 높고 대단한 대학교로 보인다. 실제로 나는 고려대학교에 유학한 적 있는 유학생인데 서울대와 고려대를 고를 때 인터넷에 검색해보면 대부분 고려대학교가 한국을 대표하는 최고의 대학교로 알려져 있었다. 정말 웃긴 상황이다. 라는 댓글이 달렸습니다. 아직도 연구가 활발히 진행되고 있는 LK99. 부디 이번 신물질이 실제로 밝혀져서 대한민국이 초강대국으로 갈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요. 기술이 다른 나라로 절대 탈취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할 것이며 만약 탈취될 위험이 있다고 한다라면 이는 정부 차원에서라도 지켜줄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이미 중국에서는 정부 차원에서 기술 개발을 하고 있는데요. 한국의 MP3 개발 사태 때처럼 MP3 플레이어를 97년도 국내 벤처기업에서 개발했지만 나중에 애플이 전부 해먹었던 사건처럼 죽소서 개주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도 계속 연구 결과에 대한 내용들이 집중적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신빙성 있는 연구 결과가 들어온 대로 빠르게 영상을 올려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면 알림을 통해서 연구 결과가 끝나는 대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뉴스품의 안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